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7일이고요. 긍정확언 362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타인과의 비교를 당장 멈춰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NS를 보다 보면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예를 들면 나는 지금 30인데 1억밖에 못 모았다. 5천만 원밖에 못 모았다. 1억 5천만 원밖에 못 모았다. 라는 그런 글들도 되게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독서를 이번 연도는 50권밖에 못했다. 30권밖에 못했다. 100권밖에 못했다. 라는 그런 글들도 많이 보입니다. 결국 그렇게 숫자에 집착을 하는 이유는 타인과의 비교를 지속적으로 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게 무조건 잘못되었다 이런 의미는 아니고요. 그런 숫자 집착에 대한 부분들을 좋은 쪽으로 쓰면 좋지만 뭔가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 자신이 뭔가 불행해지고 조급해지고 뭔가 이 마음이 되게 좋지 않다면 그 비교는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특히나 독서 건수 인증을 자랑하는 것을 제일 먼저 멈춰야 하는데요. 우리는 100권을 읽고 200권을 읽고 그런 것을 자랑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건수를 많이 읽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좋은 부분이지만 그 책을 읽고 내가 느낀 점은 무엇이며 그 책에서 나는 몇 가지를 어떻게 실천을 해 봤더니 어떤 부분들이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사람들과 공유를 하셔야 됩니다. 결국 그 독서를 하는 이유, 독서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내가 모으는 그런 돈들, 이런 것들도 많이 많이 모으면 많이 모을수록 물론 좋죠. 그런데 저도 그런 생각을 안 했던 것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 제 목표는 뭘까요? 0이 되는 게 저의 현재 목표거든요. 그런 데에는 결국 근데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생긴 목표입니다.
처음에 제가 사업을 하기 전에는 3천만 원, 4천만 원 정도, 4천만 원 정도 모았을 때, 다른 친구들은 훨씬 더 많이 모으는 것들을 보면서 내 인생이 되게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업을 하면서 빚을 지게 되고 이제 빚이 이제 1억이 넘어가게 되는 그 순간들이 오니까 지금은 뭐 3천, 4천, 1억을 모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보다 0원이 되는 그 시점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목표점이 바뀌게 된 거거든요. 이거는 오롯이 타인과의 비교가 아니라 나 자신과 나 과거와의 비교를 통한 발전과 성장에 대한 목표치이기 때문에 절대 인생이 불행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데에는 타인과의 비교 속에서 자꾸 불행을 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내 과거와 자꾸 비교를 하면서 발전적인 부분들로 내 에너지를 쏟다 보면은 훨씬 더 행복하고 더 발전적이고 훨씬 더 풍요롭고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첫 번째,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좋다. 세 번째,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다섯 번째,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나의 정체성은 연봉 2억 원을 버는 창원풋살 아카데미 경영자 잘될 운명 황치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곱 번째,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여덟 번째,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아홉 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열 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고 매출 5천만 원을 달성했다. 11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 선수단 100명 달성했다. 12번째, 땅 5,000평 규모의 부동산 가치 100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is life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13번째, 김해시 풋살연맹 최초로 유청소년 FK 실내 풋살리그를 개최한 유일한 도시가 됐다. 14번째, 타인과의 비교를 멈추고 한 달 전, 두 달 전, 1년 전, 2년 전과의 내 모습과 비교를 통해서 끊임없이 성장하기 위해 노력을 했더니 그런 경험들과 그런 하루하루가 쌓여서 창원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 그리고 선수단 100명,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 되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출간했더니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수많은 곳에 강연 의뢰가 들어오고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됐다. 모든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